皆さんこんばんは.
皆さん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일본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어제까지 타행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나행, 하행 또 두 행 공부해 볼게요. 자, 호주랑 같이 적어보자. 자, 나 이렇게 적고, 음, 그럼 이렇게 적고, 이렇게, 이렇게 잘 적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 이렇게 니, 나니, 누, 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네, 나니, 나니, 누, 네, 네 적을게요. 네는 나무 목자 비슷한데, 음, 자, 여기서
아,
너무, 너무 많이 가지 말고 다시 한번요. 밑으로 놓고 요렇게, 요렇게 떼지 말고 이렇게 쭉 이어서 이렇게. 응. <laughs> 날아가네, 날아가. 네, 네고요. 그 다음에 노 적을게요. 노. 요렇게, 요렇게 적어보세요. 구자처럼 적네. 구자처럼. 다시 한 번 더 적어보세요.
구자처럼이잖아 이게.
그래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할락하다가 동그라미까지 가지 말고 이렇게 해서 멈춘다는 생각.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네.
음, 약간 구자 같기도 하네. 자, 다시 읽어볼게요. 나, 지.
아니 쥐야 쥐. 오, 영어 지자 같아.
음, 영어의 지.
응.
이거 그렇기도 하네. 나, 니, 누, 네, 노.
나, 니, 네, 누.
이게 나행이에요. 나, 니, 누, 네, 노. 이게 치우고.
아니, 누.
자, 또 하행 적어볼게요. 여기 좀 지워주세요. 자, 요렇게. 좀 이렇게 적으세요. 적었죠? 그 다음에 옆으로 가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어, 하. 그 다음에 히. 왜요? 어, 그 다음에 히는 이렇게, 이거 좀 옆으로 조금만 가고, 조금만 가고, 요렇게, 요렇게. 음.
딱딱하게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좀 딱딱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딱딱하게.
이건 좀 딱딱. 그냥 이런 식으로.
히.
이자랑 비슷해.
약간 너무 벌어지지 말고 이렇게 와서. 히. 그 다음에 후는 아들 자자 비슷해요.
아니.
아들 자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왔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음, 아들 자자 쓸 땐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일본은 후자는 이렇게 이렇게 써요. 아, 이렇게 이렇게 자. 됐죠? 후. 그 다음에 해 적어볼게요. 자, 해는 이렇게요. 여기가 좀 더 짧고 이게 길고. <clears throat>
좀 딱딱하게.
음, 이거는 부드러운 거 아니고 짧고 길고 이렇게 짧고 길고.
산같이. 조금, 조금, 조금 부드러운 것 같은데?
음. <laughs> 근데 이건 좀 심한데? 다시 이렇게 약간 삐뚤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음, 어렵다. 글자가 쉬워 보이는데 어렵네.
음. 해. 어, 잘 썼네요. 그 다음에 호인데 호는 하하고 비슷해요. 옆에 이렇게 꺼주고 꺼주고. 음, 됐죠? 여기 줄 위에 꺼주고 그 다음에 밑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음, 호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하, 히, 후, 해, 호.
하, 히, 후, 해, 호.
이게 하행이에요. 하, 히, 후, 해, 호. 오늘 했는 거 엄마가 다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힘들어요.
아우.
자, 보세요. 나, 니, 누, 네, 노.
나, 두, 네, 노,
그 다음에 하, 히, 후, 후, 해, 호.
이, 후, 해, 호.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 니, 누, 네, 노.
나, 니, 누, 네, 노.
하, 히, 후, 해, 호.
나, 니, 하, 히, 해, 호.
이렇게 돼요.
아니, 누, 네, 노, 하이, 후, 해, 호.
음, 나니, 누, 네, 노, 하, 히, 후, 해, 호. 이렇게 돼요. 오늘도 이 두 가지 행만 하고 다음에 또 다른 두 가지 행을 배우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리마센 하면, 없습니다 하면 아리마센 하면 됩니다. 질문 있습니까?
아리마센.
음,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오츠카레사마 데시타.
아, でした。
오츠카레사마 데시타.
お疲れ様でした。
아, 오츠카레사마 데시타.
お疲れ様でし た。
다음에 봐요 하면 사요나라 해도 되지만 짜네 짜네.
じゃあね。じゃあね。
자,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